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요리를 만드는 하하공주 한끼입니다. 벌써 5월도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해발 800m 소백산맥 줄기 자락에서 채취한 솔순으로 솔잎차 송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있어도
솔향이 굉장히 진하고 좋습니다.
오늘은 기관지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솔순차, 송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솔잎으로 만든 차는 테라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또 빈혈이나 두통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송차를 만들기 위해서는 요 솔순을 깨끗하게 이제 여러 번 씻어서 채반에 건져주겠습니다. 솔순을 씻어 주실 때는 여러 번 아주 깨끗하게 씻어 주셔야 됩니다. 깨끗하게 씻어서 이제 물기를 빼주었는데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솔잎을 잘못 먹었다가는 오히려 독이 되는 사실이요. 송진을 제거하지 않고 섭취하게 되면은 송진이 몸의 혈관을 막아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씻어 놓은 솔순을 쌀뜨물에 반나절에서 한나절 정도 담가두세요. 이러한 작업은 솔잎의 끈적한 진액 그리고 송진 제거와 이물질들을 빼주기 위한 작업이라 아주 중요합니다. 네, 이제 쌀뜨물에 담가 보겠습니다. 솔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솔잎은 주인 허락 없이 채취가 안 되는 거 아시죠? 반드시 허락을 받고 채취하세요.
건강하게 차를 마시려면은 이러한 과정들을 다 걸쳐 주셔야 돼요. 쌀뜨물을 받아 두셨다가 이렇게 담가 놓으세요. 이렇게.
동의보감에는 솔잎을 오랫동안 생식하면 늙지 않고 원기가 왕성해지며 머리가 검어지고 추위와 배고픔을 모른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쌀뜨물에 담가 놓은 지 지금 하루가 지났어요. 이물질이나 송진이 다 제거가 된 것 같은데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빼주겠습니다.
씻어서 물기를 제거한 솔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솔순이 싱싱하고 깨끗하죠? 이번에는 솔순과 솔잎을 자르기 전 설탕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설탕물 재료는 솔잎 300g 기준 물 6컵, 설탕 700g을 넣고 팔팔 끓여주세요. 저는 오늘 솔순이 1200g이라 양이 좀 많습니다. 보통은 설탕, 솔순 1대1로 버무려 담그시는데 솔순이 수분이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만드시면 설탕이 이미 녹아서 잘 스며들고 발효도 빨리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요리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깨끗하게 씻어 놓은 이 솔순을 잘라 주셔야 돼요. 이게 솔순을 잘라서 담게 되면은 발효가 또 쉽게 되겠죠. 네, 그리고 소나무 진액이 나와서 끈적거린다고 가끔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소나무 진액은 우리가 주방 세제로 씻으면은 깨끗이 다 씻겨집니다. 네, 끝부분은 잘라내세요. 이렇게 잘라내시고 이렇게 잘라서 하시게 되면요, 빨리 우러나요, 여러분. 네, 이렇게 잘라서 준비를 해줍니다. 솔잎과 솔순을 썰어서 지금 준비를 했는데, 설탕과 물을 넣어서 먼저 끓인 다음에 팔팔 끓인 물을 여기에 부어서 물을 식힌 다음에 뚜껑을 닫아줄 거예요. 이 송차는 담고 나서 3개월 후에 건져내고 1년 이상 숙성을 시킨 후에
겨울에는 따뜻한 차로, 여름에는 시원한 음료로 즐기세요.
설탕물이 끓고 있는 동안에 이 용기에 담아서 물을 부어줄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둡니다. 네, 지금 팔팔 끓인 이 설탕물을 썰어 놓은 솔순에 이제 부어줄 거예요.
파르스름했던 솔순이 금세 색깔이 변하죠? 금세 이렇게 색깔이 변합니다. 식힌 다음에 뚜껑을 닫아줄 거예요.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